너 몇 살이야? 맞아가면 족도 아니야.
프로 선수분들은 핸드 랩 안 하시나요?
형 왜 안 해? 10초 하는데 뭐 굳이. 또 30초 되고 그런 거 아니죠? 10초 동안 뭐 합니까, 우선?
8초 안에 KO도 되는데 10초는 충분한 거 아닙니까?
야, 근데 너 이름 뭐냐? 존나 싸가지 없게 잘한다. 너 몇 살이야?
기죽지 마, 기죽지 마. 그런 거
10초면은 10초 안에 죽여도 되나요? 가능할 것 같은데.
어차피 맞짱감 족도 아니야. 맞짱감 족도 아니야.
부상 안 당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주먹 꽉 쥐고 때리시고, 이게 포인트 싸움이 아니니까 보내야 돼요. 10초, 10초지만 KO 시킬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기세요, 기세. 이빨 꽉 깨물고 턱 당기고.
그냥 이빨 꽉 깨물고 죽인다 생각으로 그냥 후드려 까면 돼. 한 끗 차이니까 그냥 무릎 낮추고 그냥 죽인다 생각하고 그냥 후드려 까요. 그냥. 어차피 10초 복싱 여기서 기술적인 거 가드 복싱 아무것도 안 나오니까 그냥 더 낮추고 후드려 갈게. 그냥 파이팅 합시다.
네, 버티만 조심하고 킥 없고 복싱이에요.
터치 글러브. 오케이, 오케이, 파이트! 좋아, 좋아. 이빨 꽉 깨물어, 이빨 꽉 깨물어, 이빨 꽉 깨물어, 이빨 깨물어, 이빨 깨물어, 이빨 깨물어.
계속, 계속, 계속.
그러니까 이거 의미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맞춰봤는데 안 아프던데요.
그거는 말할 수 있어요. 20초였으면 제 죽었어요. 네. 핸드랩도 안 깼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자.
8초 안에 KO도 되는데 10초는 충분한 거 아닙니까?
프로팀, 프로의 체면 있습니다. 프로의 체면. 프로의 체면 있어요. 상건이 형, 상건이 형. 형만 잘하면 돼, 이제 형만.
존나 다행이에요, 진짜.
처음 해보는 거여가지고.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이빨 꽉 깨물고, 당기고, 가슴 당기고.
네, 알겠습니다.
중심 낮추고, 중심 당기고, 가슴
가드 말고 버팅 주지 마시고 킥 없어요.
이거 무릎 낮춰야 돼 이거.
킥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무릎 낮춰야 돼.
파이트.
무릎 낮춰야 돼. 네. 밀어넣기 때문에 이기는 거야?
야, 미는 게 어딨어, 다시 해. 나 테크했지. 아, 괜찮아. 안 썼어.
레슬러니까 레슬러예요, 레슬러.
아, 야, 너 표정 좋게 해.
Grappler라서 타격은 원래, 네, 타격은 원래 조금 제 약점이어가지고.
약점 아니야. 머리를 하고 와가지고.
아, 머리를 해서 좀 살살 하신 건가요?
예. 살살한이 아니라.
했어요?
응? 괜찮아.
네. 자, 오늘 훈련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저쪽 프로들이 우리보다 프로니까 잘하니까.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거는 체력이랑 기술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기세. 준비, go!
둘, 셋, 다섯, 일곱, 열,
속도 맞춰야 돼요.
셋, 둘,
일곱,
Go!
하나,
같이 털려야 돼. 한번 털어놓고 시작할 거야 그냥.
셋, 넷,
바로.
셋, 일곱,
아홉, 열.
계속 탄력, 탄력. 더 올려야 돼. 지금 안 올라가잖아. 안 올라가잖아. 안 올라가잖아.
다섯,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탄력. 지금 못 이겨내면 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지금 올려야 돼. 올려. 어차피 체급에서 지금 힘에서 안 될 거야. 그럼 거기서 연습한다고 생각해야 돼. 지금 무릎도 하체 밸런스 안 잡힌다. 계속, 계속, 계속. 더. 계속 일어나. 일어나. 오케이, good. 바꾸고. 다시 컨디션 놓고 바로 또, 바로, 바로. 계속, 계속 일어나. 계속 포기한다. 지금 포기하잖아. 계속, 계속. 개지랄해야 돼, 그때. 개지랄해서 일어나라고. 그래, 신경 쓰지 마. 자세 신경 쓰지 마. 그냥 일어나. 또 쉬잖아. 그래, 계속, 계속. 허리 튕겨. 그래, 개지랄하면서 일어나라. 힘 다 써야 돼, 그냥. 자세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그냥. 안 돼도 해봐. 안 돼도 해봐. 더 떨어져. 자, 스탑. 바꾸고.
계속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아까랑 속도 차이 너무 난다. 더 지금 짜내야 돼. 걔들 지금 여유 부리고 있다고. 지금 우리가 짜내야 돼. 우리가. 빨리 빨리. 이렇게 시합 뛸래요? 급하겠으면 나가. 안 죽어. 더 빨리 속도 맞춰. 또 본인이 하는 타격이 있어. 본인이 하는 타격이 있는데 거기 부심이 있다고. 근데 MMA잖아. 타격을 안 받아줘도 돼. 복싱하는 애들은 발로 몸으로 묶으면 돼. 체력을 빼던가. 근데 여기서 중심할 때는 습관적으로 복싱처럼 받아줘. 자기도 모르게. 거기서 습관적으로 상대방한테 맞춰줘. 맞춰주지 말고 본인 잘하는 걸로 죽이면 될 것 같고. 우리 여기 한상원 선수.
예, 맞습니다.
내가 개인적으로 거기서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는 선수는 한상원 선수.
예, 맞습니다.
고루고루 잘하니까 말 그대로 아까 보니까 힘도 되게 좋더라고. 그냥 힘이랑 기세, 피지컬 가지고 초반에 끝낸다고 생각하고 그냥 바로 그냥 기세로 끝내버립시다. 또 여기는 제일 부족한, 제일 문제가 많아 보여. 아까 본인이 넘어졌다고 당연히 쪽팔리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그거는 아차하는 순간에 걸린 거야. 시작하자마자 걸린 거는 본인이 초반에 시작해서 집중을 못한다는 말이에요. 실력은 딸리지만 그냥 아까 말했듯이 기세나 그냥 죽인다는 생각으로 죽이면 어차피 그 짧은 그 10초, 20초 안 사이에 상대방 기가 죽어. 기세로 가는 싸움이니까 전부 다 기세로 눌러버렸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화이팅하고 마무리하시죠. 자, 하나, 둘, 셋 하면 위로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훈련 아까 말했듯이 프로들이랑 실력 차이가 난다고 생각해요. 뭐 실력적인 부분은 따로 뭐 코치할 필요도 없고요. 그냥 정신력으로 그냥 맞짱 까라, 싸워라, 누군지 보여줘라. 지가 누군지 보여줘야 프로 계약을 하든 시합을 뛰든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서 그거 중점으로 훈련했습니다. 그냥 너무 빡세게 체력 운동은 안 하고요. 그렇게 했습니다.
옆에서 찍은 입장에서는 엄청 빡세게 보이시고.
근데 갑자기 해서 그래요. 갑자기 해서 그냥 하체 운동부터 갑자기 시작해가지고 턴 다음에 그냥 무거운 상태에서 시작한 거거든요. 그래서 뭐 힘들긴 힘들겠지만 그렇게 뭐 엄청나게 빡세게 하진 않았습니다.
말 싸가지 없게 했잖아요.
네.
기분 어떠셨어요?
아, 전 근데 진짜 저 그런 거 싫어하거든요. 운동하는 사람인데, 스포츠 하는 사람인데, 그렇게 재성이 형한테 저보다도 형인데 그렇게 말 싸가지 없게 하는 거 보면 제 상대가 아니어도 말하고 싶어요. 그런 개념 없는 자식. 재성이 형 진짜 형 지면 안 된다.
네, 저도 싸가지 없게 느꼈는데 제가 형근 형한테 생각하면 <laughs>
아, 새끼 모른 척하는 거. 그러니까 양종하고 문진영한테 지는 거야.
저는 뭐 가만히 있겠습니다 그냥.
아니지, 내가 96이고 97인 거지.
97, 97.
너 내가 계속
아니, 아까 13살이라 그래갖고 나는 31을 이렇게 거꾸로 얘기한 줄 알았는데.
13살.
13살.
그래서 아, 나랑 비슷하겠구나 <laughs> 싶었는데.
아씨. 그래서 재성이 형이 제일 형이네.
그죠?
막내 되신 기분이 어떠세요?
아, 전 진짜 몰랐어요.
뭘 몰라, 이 새끼. 앉아가지고 고개만 까딱거리고 이 새끼. 너 내려 이 새끼야. 진짜 운전 왜 내가 하냐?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네가 해.
여기서 막내였구나.
그러니까.
저는 아, 그래도 막내나 피하겠지 생각했는데.
자, 저 목소리 봐. 저게 어떻게 막내야.
어, 여기 저희 여기 왜 왔어요?
자, 여기가 이제 오락실. 여유를 가지고 논다라는 느낌으로 경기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제 느낌에. 그래서 오락실에서 우리 정신을 조금 이제 스트레스를 없애고 약간 여유를 <laughs> 가지기 위해서 오락실에 왔습니다. 예.
괜찮은데 걔네는 뭐 지금 훈련 중인 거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 어차피 많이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훈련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
가보시죠.
아, 뭐 옷 가지고 해도.
옷을 안 벗어도 될 것 같아.
챔피언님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챔피언 한번 보여주세요. 어떻게 쳐야 돼요?
이 KO 펀치 아시죠? 제가 왜 팀장인지 보시면 됩니다. KO를 괜히 시키는 게 아니에요. 툭 치면 그냥 저는 스위치 바로 기절, 기절.
아, 타임! 이걸!
플라이급은 어쩔 수가 없어.
나 이런 거 처음 봐.
플라이급은
아, 씨. 야, 봤냐?
아니!
야, 뭐하냐?
아니, 이거 룰이 뭐예요, 룰이? 아, 이거 너무 진지하게 하는 거 아니야?
저는 반응 속도도 좀 남다르거든요.
야, 부시지 마. 사부. 사부 맞아요, 이거? 제가 1등 했어요. 아! 안마! 대바다 식당! 안마! 대바다 식당! 안마!
안 해봤다며.
안마! 몇시 할까요? 대바다 식당 어딨어?
시합 때 걸린 기술로 지금 암바로 지금 계속 이기고 있습니다. <laughs>
봤어요, 안 봐? 애초에 대단한 슈타로 있어요.
팀원들이 신났습니다 지금. 예, 제가 원했던 게 이런 거예요. 여유를 가져야 되면 여유를. 예. 저 진짜 못하는데 할 줄 모르는데.
진짜 담배 누구 거예요? 아, 이 새끼 봐봐요, 목소리. 이 새끼 이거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뭐하냐? 아, 뭐 개소리야. 나 아니야.
담배가 이거 연패하는 파이터들 이거 담배를 이거
뭐 지금 원하는 거였어.
뭐야?
이 봐봐요, 이게 안 웃을 수가 있어? 자야. 다시.
하나, 둘.
아, 안 보여. 앉아.
아, 내가.
아, 너 진짜 머리 감았어?
감았어요, 감았어요. 이거 바꿔 올릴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 것 같습니다.
여유가 중요합니다. 여유가. 우리 팀에 이렇게 즐겁게 이제 스트레스 날리고 다음 주 시합에서 이렇게 다 웃을 수 있도록. 예.
한 번에 가야 돼.
일단은 저희 오락실에 가서 멘탈 훈련이랄까요? 그런 걸 했는데 이유가 뭐냐? 물론 이 컨텐츠 장난식으로 한 것도 있지만 진짜로 솔직히 지금 저희가 이렇게 모여서 훈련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시합 한 10일, 11일 남았잖아요. 시합 10일, 11일 남았는데 뭐 훈련을 해서 선수가 바뀌기는 힘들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오히려 이럴 때는 정신적인 이 케어, 정신적인 훈련이 조금 더 선수들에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오락실에 가서 스트레스를 좀 제거하고 마음을 평온하게 가지자, 약간 이런 마음에서 오락실에 갔습니다.
오늘 훈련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좋습니다.
훈련이라기보다는 멘탈 훈련이죠. 예, 난 이렇게 즐기면서 하겠다. 예, 다음 주도 즐기면서 가뿐하게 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이런 좋은 경험한 것 같고.
사실 제가 이번 경기 끝나고 대바나 경기 끝나고 멘탈이 많이 나갔었거든요. 근데 오늘 간만에 이런 식구들 만나니까 웃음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사실 고맙고 훈련은 항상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다시 생기 찾고 돌아가고 싶어요. 옛날로. 감사합니다. 우리 팀원들 화이팅!
화이팅!
네.
니 운전 안 하냐?
네? 아, 죄송합니다.
너 내려 씨. 아, 너 내려.
난 4연패는 안 해봐서 무슨 기분인지 잘 모르겠어.
형도 내려. 아, 둘 다 내려 제발.
그러니까 4연패를 안 해봐서 나는 <laughs> 아, 4연패 해도 숨을 쉴 수 있구나.
야, 둘 다 내려. 혼자 가게. 야, 지는 순간 우리 셋이 장사하자.
야, 후폭풍이 진짜 두렵다. 이거 지면은 그냥 아예 내려가서 올라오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그치.
야, 근데 질 생각이 있냐 우리가?
제 생각은 없죠.
제 생각?
야, 그런 생각을 갖지 마. 그런 생각조차가 잘못된 거야. 아, 존나 떨려. 어떡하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발 정답을 알려줘.
상대팀 팀장으로 김태희 선수가 들어갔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두 체급 챔피언이지만 태인이 전적이 어떻게 되시죠?
5승.
저는 9승 무패이기 때문에 우리 팀이 또 <laughs> 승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감히 예상합니다. 예.
미친 새끼네. <laughs> 그 얘기를 했다고요? <laughs> 아, 시온이 잘하죠. 잘하고. <laughs> 근데 거기 뭐 시온이가 시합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 팀에 뭐 주목할 만한 선수는 잘 모르겠고, 상권이, 한상권 선수 말고는 다 그냥 그저 그런 것 같아요.
그 길수영, 이길수 선수, 편예준 선수 경기가 제일 기대가 되고요. 나머지 경기는 한상권, 박재성 선수가 무난하게 승리할 거라고 예상합니다. 한편으로 좀 걱정되긴 해요. 제가 다른 아마추어 선수들 경기는 안 봤지만 편예준 선수 경기를 봤는데 좀 잘한다고 느꼈거든요. 지금 실력을 따라서 나중에도 잘할 것 같고 그런 선수라고 생각을 했고, 길수영의 경기를 제가 다 보진 못했지만 제가 본 게 다 진 거긴 하거든요. 진 거고 이제 경기력이 그렇게 좋다라고 <laughs> 생각을 해본 적은 아직 없어서 조금 팽팽한 경기가 될 거라고 예상합니다. 나머지는 조금 실력 차이를 보여주면서 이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 세 명 선수 중에 제일 MMA 파이트에 적합한 선수가 이동현 선수인 것 같더라고요. 나머지는 솔직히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길수도 그렇고 잘하는 애들이지만 다 반쪽짜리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건 MMA라서 저쪽 팀에서 제일 잘하는 선수가 저는 한상권 선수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희 팀에서도 제일 그나마 실력 있고 잘하는 선수가 그 이동현 선수인 것 같더라고요. 좀 그 둘 경기가 제일 수준이 높지 않을까, MMA적으로. 그래서 기대됩니다.
팀원들에게
프로에서 안 좋은 결과들을 보여줬고 연패를 한다는 게 프로 선수로서 굉장히 힘든 건데 이렇게 승강전까지 잔인하게 또 한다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멘탈이 흔들릴 수 있지만 또 좋은 모습 보여주고 다시 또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 하는 경기보다는 그냥 보고 싶게 만드는 경기, 이거 하나로 진짜 좋은 기회니까 차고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뭐 지든 이기든 본인의 색깔을 정확하게 표현해 주시고 같은 무대에서 섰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프로 선수라면 재밌는 경기를 해야 된다는 건 맞지만 이겨야죠. 계속 지면서 재밌는 경기 하는 선수는 사람들이 이름을 기억해주지 않습니다. 재밌게 경기하고 이기세요. 그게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도 재밌는 경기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승리입니다. 이번에 꼭 이기시고 모두 승리를 할 수 있도록 저도 옆에서 조언해드리고 도와드리겠습니다.